자, 2차 함수 그래프랑 직선 y는 ax 플러스 b의 두 교점 x좌표가 마이너스 2랑 3이다. 그지? 자, 2차 함수가 있고 직선이 있는데 교점이 두 개가 생겼는데 그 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2고 이 점의 x좌표가 3이라고 주어져 있어. 근데 이 점의 좌표는 2차 함수 위의 점이기도 하면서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하다. 그지? 그럼 2차 함수를 fx라고 하고 직선을 gx라고 했을 때 f에 마이너스 2를 넣은 함수값과 g에 마이너스 2를 넣은 함수값이 같아야 될 거고, 그 다음에 f에 3을 집어넣은 함수값과 g에 3을 집어넣은 함수값이 서로 같아져야 돼. 그럼 마이너스 2 대입해보면은 8 플러스 6 플러스 1은 마이너스 2a 플러스 b가 되고 얘는 15는 마이너스 2a 플러스 b가 된다. 그지? 그 다음에 3 집어넣으면 18 마이너스 9 플러스 1은 3a 플러스 b고 10은 3a 플러스 b가 된다. 그지? 그러면 이 식과 이 식 두 개를 연립하면 ab 값을 찾아낼 수 있다. 그지? 그러면 두 식을 빼버리면은 5a가 마이너스 5가 나오면서 a가 마이너스 1이 되거든. A가 마이너스 1 되면 b는 마이너스 13이다. 그지? 잠깐만, 플러스 13 되겠다. 그지? 그러면 a랑 b 값을 더하면 12가 나오겠다. 그지?